안녕하세요. 홍데르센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구둣방할아버지와난쟁이. 어느 마을에 구두방을 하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가난했지만 마음이 아주 착한 사람들이었어요. 어느 날 밤 할아버지는 가죽을 자르며 말했어요. 아이고, 가죽이 이것밖에 안 남았군. 영감, 그것으로는 구두 한 켤레밖에 못 만들겠어요. 그래, 하지만 걱정해서 뭘 하겠어. 다 잘 될 거야. 할아버지는 가죽을 잘라놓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다음날 아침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글쎄 밤사이에 누가 구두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니, 누가 이렇게 멋진 구두를 만들어 놨지? 할아버지는 그 구두를 진열장에 내놓았어요. 잠시 뒤 아름다운 아가씨가 구두방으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예쁜 구두는 처음 봐요. 이거 사겠어요. 아가씨는 다른 구두 값에 두 배나 되는 돈을 냈어요. 아유, 고맙기도 해라. 이렇게 후하게 쳐주시다니. 할아버지는 그 돈으로 가죽을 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날 밤 할아버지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가죽을 잘라 놓았어요. 이걸로 구두 두 켤레는 만들 수 있겠어. 할아버지는 기분이 좋아 흥흥흥 콧노래까지 불렀답니다. 다음 날 할아버지는 구두를 만들려고 일찍 일어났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누가 밤사이에 또 구두를 두 켤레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기막히게 구두를 잘 만들다니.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무척 기뻐했어요. 그날 오후 진열장에 있는 구두를 보고 잘 차려입은 신사가 들어왔어요. 정말 멋진 구두네요. 두 켤레 모두 사겠어요. 신사는 비싼 값을 주고 구두를 사갔어요. 할아버지는 구두 네 켤레를 만들 수 있는 가죽을 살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도 누가 몰래 와서 구두를 만들어 놓고 갔어요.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네 구두방은 이제 손님들로 북적거렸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거참 누가 와서 이렇게 멋진 구두를 만들어 놓는 걸까? 영감, 우리 오늘 밤에는 몰래 지켜봅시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잠을 안 자고 지켜보기로 했어요. 밤이 깊어지자 창문이 스르르 열리더니 누가 안으로 들어왔어요. 바로 난쟁이들이었답니다. 난쟁이들은 모두 벌거숭이였어요. 난쟁이들은 뚝딱뚝딱 구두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어찌나 솜씨 좋게 만드는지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잠시도 눈을 뗄 수가 없었답니다. 난쟁이들은 구두를 다 만들어 놓고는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난쟁이들에게 보답을 하기로 했어요. 난쟁이들이 아무것도 안 입어서 추울 거예요. 영감, 우리 난쟁이들에게 옷과 신발을 만들어 줍시다. 그럽시다. 할머니는 난쟁이들의 옷을 만들었고 할아버지는 신발을 만들었어요. 허허허, 이렇게 작은 신발을 처음 만들어 보는군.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흐뭇하게 웃었어요. 그날 밤에도 난쟁이들이 찾아왔어요. 우와, 이게 웬 옷이지? 이 신발 좀 봐. 내 발에 꼭 맞아. 이제 말쑥한 신사가 되었으니 구두장이 노릇은 그만둬야겠어. 새 옷을 입은 난쟁이들은 빙글빙글 돌며 춤을 추었어요. 그 뒤로 난쟁이들은 다시 나타나지 않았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구두방은 더욱 잘 되었어요.